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7장 인간의 본질. 제목 죄의 시작이 미스터리인 이유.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에스겔 28장 15절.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죄는 무단 침입자이다. 그것이 나타나게 된 것은 아무런 이유가 없다. 죄는 오묘한 것이며 설명할 수 없는 것이다. 그것을 설명하는 것은 그것을 옹호하는 것이다. 만일 죄의 원인과 그 존재 이유를 밝힐 수 있으면 죄는 죄가 될 수 없다. 각 시대의 대쟁투 492쪽 493쪽. 엘렌 화잇은 죄의 시작은 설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루시퍼가 타락한 동기라는 소제목 하에서 죄가 시작된 이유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죄는 하나님의 정부의 기초가 되는 위대한 사랑의 율법에 대항하여 싸우려는 정신의 표현이다. 이런 정신의 반론은 하나님께서 지성적 존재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자유의지를 그 존재들이 잘못 사용한 것에 있다고 진술합니다. 이 두 진술은 서로 모순되는 표현일까요? 그러나 루시퍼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작정하고 잘못 사용하였다고 하면 모든 의문이 해결됩니다. 루시퍼는 타락하기 전 거룩하고 순결한 덮는 그룹 천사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고 하늘 군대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었고 만일 그가 하나님의 자리를 원한다면 그것은 그가 누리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는 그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루시퍼는 피조물로서 그럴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만든 창조주에게 자신을 당신과 같은 창조주로 만들어 달라고 억지를 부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시작은 절대로 설명될 수 없는 일입니다. 죄는 그냥 억지의 산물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억지를 미화하기 위해 루시퍼는 기만술책을 쓰고 있을 뿐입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도 속이면서.
내가 죄 짓는 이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도 하늘 성소에서 저를 위해 중보하시며 끊임없이 돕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를 돕기 위해 간구하시는 아들 하나님의 요청을 전적으로 받아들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임하시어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끊임없이 제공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예언을 통해 제가 하나님을 대항하면 어떤 운명에 처할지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면 홍해를 갈랐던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정체를 폭로하셨던 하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정복했던 하나님께서 죄와 죄의 세력에 대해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모든 장치를 사랑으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하여 죄를 짓고 사는 것은 정말 미스터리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약속하시고 죄를 실체적으로 이길 모든 것을 주셨는데 계속 죄를 행하는 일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선택입니다. 저는 연약한 죄인이라고 여전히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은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은혜를 부인하고 포기하는 선택입니다. 또 죄를 계속 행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한 좋은 것은 누리고 싶다는 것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억지입니다. 그것은 공부는 하나도 하지 않고 시험도 보지 않고 100점을 달라고 억지를 부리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계속 죄를 짓고 살고자 하는 것은 그냥 억지를 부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속이며 사는 것입니다. 기도, 더 이상 억지를 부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의 역사에 제 삶을 맡기며 살게 하소서. 아멘.